안녕하세요. 연사주입니다. 갑목일간, 을목일간, 을사년 병술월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짜로는 10월 8일 한로부터 11월 7일 입동 전까지입니다. 먼저 갑목일간인데요. 갑목일간 분들은 을사년 천간으로는 겁재, 경쟁자, 협업자가 들어오고 지지로는 식신의 일, 활동성이 들어와서 목생화를 해서 겁재와 함께 일을 하고 활동을 하는 한 해인데요. 병술월에는 을사년 겁재와 활동을 했던 일들이 을사년 사중에 병화, 동기가 천간으로 드러나서 드러나게 되는 한 달이고, 하생토, 식신, 생재를 해서 결과, 성과가 있는 한 달인데요. 지지로는 사화, 식신과 술토, 편재가 사술, 원진, 기문의 모습으로 대인관계, 결실, 결과의 분배에 있어서 원망하는 일, 겁재와의 문제가 있을 수 있는 한 달입니다. 이번 달 갑목일간 분들이 12운성적으로 양지의 기운이고 나의 경쟁자 을목은 묘지의 기운입니다. 양지는 임신 3개월 이후부터 출산 전까지의 모습으로 엄마의 뱃속에서 영양분을 흡수하고 있는 여유가 있고 느긋한 상태이고요. 묘지는 생로병사에 죽어서 묘 속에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 양지와 묘지 어딘가에 갇혀있는 모습은 같지만 양지 다음은 장생으로 탄생을 하는 모습으로 양지가 묘지보다 긍정적이고 받을 복이 있는 것이 양지이기도 합니다. 경쟁의 관계에서는 내가 유리한 한 달입니다. 선거나 소송, 입찰이나 경매 등 경쟁의 관계에서는 내가 경쟁자보다 유리할 수 있는 한 달입니다. 진술 충미운에는 입묘가 되는 글자를 잘 보셔야 하는데요. 이번 달 술토에 병화와 무토가 입묘를 합니다. 이번 달은 입묘가 되는 기운이긴 하지만 왕세강약의 기운만을 보면 병술월 술토 안에 지장간 정화와 무토, 뿌리가 있어서 힘의 세기로만 봤을 때는 결코 약하기만 한 기운은 아닌데요. 하지만 입묘가 된다는 것은 활동적으로 활동을 하기보다는 정적인 모습으로 잘 쓸 수 있는 모습인데요. 이번 달 무토, 편재의 사업 자금이 약하기만 한 기운은 아니라서 융통이 되는 모습이지만 묘지의 기운이라서 활동적으로 비트코인이나 주식 투자를 한다거나 하시면 편재의 금전이 답답해질 수 있는 모습입니다. 사업 자금이 묶인다거나 할 수 있는 한 달입니다. 편재는 육친으로는 아버지가 되고 남자분들에게는 여자도 되죠. 아버지나 내 여자의 활동성이 약해지고 제한이 될 수 있는 모습입니다. 병화, 식신도 입묘가 되는데 식신이 입묘가 되면 입맛이 없을 수가 있습니다. 입맛이 없으신 분들도 환절기에 건강을 생각하셔서 식사를 잘 챙겨 드시고요. 지병이 있거나 고령이신 분들은 특히 건강에 신경을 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먼저 직장인 분들 알아볼게요. 직장인 분들은 이번 달 열심히 일하고 활동을 해온 일이나 프로젝트가 결과나 성과를 내는 한 달이고요. 보너스나 성과금도 들어올 수 있는 한 달입니다. 이번 달 일에 대한 결과, 성과, 겁재와 나누어야 하는 한 달입니다. 이번 달은 직장 동료나 대인관계에서 문제가 발생을 한다거나 갈등이 있을 수 있는 한 달이라서 대인관계에도 신경을 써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이번 달 식신생재를 해서 열심히 일해서 매출이 나오는 한 달이긴 하지만 이번 달 돈이 나갈 곳이 많은 한 달입니다. 지지로 사술, 원진, 귀문의 모습도 있어서 업체, 거래처와의 갈등이 있을 수 있는 한 달입니다. 잘 조율을 하시기를 부탁드리고요. 이번 달 무리한 투자는 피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학생분들이나 취준생분들은 이번 달은 인성이 강한 시기인데요. 임수, 편인이 관대지이고 계수, 정인이 쇠지의 기운입니다. 이번 달 이해력이나 응용력도 괜찮은 한 달이고 관성, 경금, 편관이 쇠지의 기운이고 신금, 정관은 관대지의 강한 기운입니다. 관성은 학생분들에게는 학교가 되고 취준생분들에게는 회사가 되죠. 이번 달 열심히 준비하시면 긍정적인 결과가 있는 한 달입니다. 다음은 연애운입니다. 먼저 남자분들은 이번 달 식신이 들어와서 표현력이 들어와서 이번 달은 좋아하는 여자분에게 표현도 많이 하고 대시도 하는 한 달입니다. 지지로는 편재가 들어와서 매력 있는 여자친구가 생길 수 있는 한 달입니다. 기존에 애인이 있거나 결혼을 하신 갑목일간 남자분들은 이번 달 식신생재를 해서 식신의 꾸준함으로 내 여자친구나 배우자에게 굉장히 잘하는 한 달입니다. 기존에 애인이 있으신 분들이나 기혼자분들도 편재의 매력 있는 여자가 들어올 수 있는 한 달인데 지지로 사술원진 기문을 짰죠. 여자분이 나에게 집착을 할 수도 있고 문제가 생길 수 있는 한 달이기 때문에 각별히 주의를 하셔야 하는 한 달입니다. 여자분들은 이번 달 천간으로 식신이 들어와서 내 표현력, 끼도 들어오고 이번 달은 관성의 기운이 쇠지와 관대지의 기운으로 강한 기운입니다. 술중에 신금, 정관이 있어서 정관에 남자친구가 생길 수 있는 한 달입니다. 기존에 애인이 있거나 결혼을 하신 갑목일간 여자분들은 이번 달 천간으로 식신이 들어와서 식신생재 재생관을 하려고 내 남자를 잘 챙겨주는 모습도 있지만 식상이 들어오면 잔소리가 많아지게 됩니다. 이번 달 잔소리는 조금 줄여주시고요. 예쁜 사랑을 하시는 한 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갑목일간 을사년 병술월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저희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다음은 을목일간입니다. 날짜로는 10월 8일 한로부터 11월 7일 입동 전까지입니다.
을목일간 분들은 을사년 천간으로 비견, 경쟁자, 동업자, 협업자가 들어오고 지지로는 상관이 들어와서 목생화를 해서 상간의 목욕지에 예쁘고 아기자기한 것이나 비견의 새로운 기술로 같이 일하고 활동을 하는 한 해인데요. 병술월에는 같이 열심히 일하고 활동했던 것들이 사중에 병화, 본기가 천간으로 드러나서 드러나게 되고 상관, 생재로 결과, 성과가 있는 한 달입니다. 지지로는 사술, 원진, 기문을 짜는데 을목일간 분들이 올해 동업을 한다던가 공동 프로젝트를 한다던가 함께 일해서 결과와 성과를 비견과 함께 나누는 한 해로 비교적 공평한 분배를 하는 한 해였는데 이번 달만큼은 결과 성과가 나오지만 분배를 하는 과정에서 비견과 원진, 기문, 오해, 원망, 갈등이 있을 수 있는 한 달입니다. 이번 달 천간으로 상관이 떠서 구설수 문제가 발생을 하지 않도록 특별히 주의를 하셔야 하는 한 달입니다. 이번 달은 12운성적으로 을목인 나는 묘지에 약한 기운입니다. 묘지는 묘 속에 있는 답답한 상태로 활동적으로 활동을 하고 드러내는 기운보다는 내가 인묘가 되기 때문에 나의 발전성을 위해서 지금까지 해오던 것을 수성을 하시면서 병오년을 위한 준비를 하시는 시간으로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달 을목인 나는 묘지이고 나의 경쟁자, 갑목은 양지의 기운으로 경쟁력은 내가 약할 수 있고요. 선거나 소송, 입찰, 경매 등 경쟁의 관계에서는 내가 불리할 수 있는 한 달입니다. 진술 충미 운에는 입묘가 되는 글자를 잘 보셔야 하는데요. 이번 달 병화와 무토도 입묘를 하죠. 병화, 상관이 이번 달 천간으로 드러나고 병술월에는 술중에 정화가 있어서 입묘를 하긴 하지만 병화의 기운이 결코 약하기만 한 기운은 아닙니다. 상관은 구설의 인자죠. 이번 달 언행에 주의를 해주셔야 하는 한 달이고요. 상관은 내 표현력, 활동성도 되는데 입묘의 기운이라서 활동적으로 드러내서 활동을 하기보다는 정적인 에너지로 쓰시는 것이 좋고요. 병화는 화의 기운이라서 발산을 하고 확산을 하는 기운이고 상관도 드러내고 확장을 하는 기운인데 이번 달은 무리하게 일을 벌리거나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시설이나 설비를 무리하게 확장을 하시면 그 기운이 답답해질 수 있는 한 달입니다. 이번 달은 무리한 확장은 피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무토, 정재도 입묘를 합니다. 이번 달 상관생재를 해서 결과나 성과는 나오지만 정재가 입묘지의 기운이라서 안정성은 좀 떨어질 수 있는 모습이고요. 정재는 안정적인 금전, 월급이 되는데 월급이 들어와도 금방 나갈 수가 있어서 이번 달은 계획적인 소비가 필요한 한 달로 보여집니다. 먼저 직장인 분들 알아볼게요. 직장인 분들은 이번 달 상관이 들어와서 내 능력을 발휘하는 한 달이고 정재의 성과, 결과까지 있는 한 달이긴 한데 이번 달은 상관이 들어와서 내가 개혁을 하려고 하고 오지랖을 부리고 해서 직장 내에서 구설수가 동할 수 있는 한 달입니다. 언행에 주의를 하셔야 하는 한 달입니다. 이번 달 상관의 능력으로 내 일에 집중을 하셔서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 한 달로 보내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이번 달 상관생재를 해서 열심히 일하고 활동을 해서 정재의 안정적인 매출이 나오는 한 달이긴 하지만 돈이 나갈 곳이 많은 한 달입니다. 이번 달은 리모델링을 한다거나 무리한 시설, 설비의 확장은 피해 주시는 것이 좋겠고요. 새로운 아이템을 벌리기보다는 수성을 하시면서 자금을 운용하시기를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이번 달은 지지로 사술, 원진, 기문도 동하기 때문에 거래처와의 관계에서도 조율이 필요한 한 달로 보여집니다. 학생분들이나 취준생 분들은 이번 달 상관이 들어와서 놀고 싶어지는 한 달인데 이번 달은 임수, 정인과 계수, 편인이 관대지와 세지 기운으로 강하고 안정적인 기운입니다. 이번 달 응용력이나 학습 능력은 긍정적인 한 달입니다. 상관의 기운을 상관생재를 해서 결과 성과를 얻는 한 달로 보내시기를 부탁드릴게요. 다음은 연애운인데요. 먼저 남자분들은 이번 달 천간으로 상관이 들어와서 이번 달 마음에 드는 여자분이 있으면 열심히 플러팅을 하는 한 달입니다. 지지로 정재가 들어와서 내가 정재의 인묘가 되죠. 내가 푹 빠질 만한 여자, 아끼는 여자친구가 생길 수 있는 한 달이긴 하지만 내가 여자친구에게 너무 집착을 할 수 있는 모습도 있고요. 여자친구가 나에게 집착을 해서 갈등이 있을 수 있는 모습입니다. 기존에 애인이 있거나 결혼을 하신 을목일간 남자분들은 이번 달 천간으로 상관이 들어와서 상관생재를 해서 데이트할 때 데이트 코스, 분위기 좋은 곳 이런 데 미리 알아와서 잘해주고 재밌게 해주고 표현도 많이 해주는 한 달이긴 한데 지지로 사술원진 기문, 표현을 하는 데 있어서 오해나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요. 집착으로 인한 갈등이 있을 수 있는 한 달입니다. 내 여자친구나 배우자가 오해를 하지 않도록 언행에 주의를 하셔야 하는 한 달입니다. 그리고 애인이 있거나 기혼자분들도 이번 달 내가 빠질 만한 정재의 여자가 등장을 할 수 있는 한 달입니다. 이번 달 들어오는 여자는 집착이 있을 수 있어서 각별히 더 주의를 하셔야 하는 한 달입니다. 여자분들은 이번 달 여자분들에게 남자를 나타내는 글자 관성, 경금과 신금이, 경금, 정관이 12운성적으로 쇠지의 기운이고 신금, 편관은 관대지의 기운으로 힘이 있는 시기이고 술중에 신금, 편관이 있어서 편관에 섹시하고 멋진 남자가 들어오는 한 달인데요. 상관이 들어오면서 나의 애교와 끼로 편관에 멋진 남자친구가 생길 수 있는 한 달입니다. 기존에 애인이 있거나 결혼을 하신 을목일간 여자분들은 이번 달 천간으로 상관이 떠서 상관은 상관, 경관을 하죠. 남자를 바꾸고 싶어하고 잔소리도 많이 할 수 있는 한 달입니다. 상관의 잔소리보다는 상관의 애교로 내 남자와 예쁜 사랑을 하시는 한 달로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을목일간 을사년 병술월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저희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